안녕. 자, 다시 한번. 네.
너무 기대하고.
자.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아, no no.
옛날 내
저희 2.5로 8.5는 진짜
지금도 보면은 이게 얼음이 뭐 보여줘.
저기 10년 올라온 거예요.
왜냐면은
똑같이 맞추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아직 오픈 하고 얼마 안 될 때까지는 안 용용할 수 있어요. 금방
지금도 보면은 뭔가 손을 올리고 올렸다 올리고 이런 느낌이거든. 조금 더 똑같게 해봐. 잡았지. 그치. 얘 올라오는 거지. 조금 더 올라오는 거지. 그래서 하나, 그래서 이렇게 자, 회전 한 번 더. 그렇지. 올리고 떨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올릴 때 팔꿈치를 오늘은 약간 조금만, 어차피 나중에 힘을 뺄 거니까 조금 조여봐. 잡고 꼬으면서 어깨가 돌아야 돼. 그냥 막연하게 팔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어깨가 돌면서 올라가야 돼. 다시. 자, 어깨 직선으로 뽑았고, 자, 코킹 할 건데 회전할 거야. 시작. 회전하면서, 그렇지. 팔이 올라오는 거야. 자, 이 느낌에서 밑으로 떨어질 거야. 다시 잡고 밑으로. 그렇지. 한 번 더. 회전. 그렇지. 몸이 지금처럼 계속 돌고 돌아야 돼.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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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느낌 좀 다르지?
지금도 근데 아직은 테이크 백 딱 백 내리고 안쪽으로 다 빠지는 거야. 네, 꽂고 약간 처음에 우리가 그 말 타는 사람들이 말 채찍질을 할 때 보면은 이렇게 때리진 않아. 보통은 이렇게 때려. 그치? 처음에 얘가 올라간 상태에서 떨어진단 말이야. 더 세봐. 잡았으면은 얘가 올라간 상태에서 다시. 자, 여기까지 직선으로 뻗고 여기서부터 중요한 게 뭐냐면 손이 올라야 돼. 이 상태에서 몸이 돌아야 돼. 네, 그렇지. 그리고 이 느낌, 얘가 힘주는 게 아니지. 이 상태에서 밑으로, 왼쪽에 밑으로 해가지고 그냥 누르면서 떨어지는 거야. 다시 한번. 손이 그래서 지금처럼 언더로 잡으면 안 돼. 올라와야 돼. 지금 진우가 보면은 여기가 계속 언더로 잡아. 이런 느낌으로 잡아. 왜? 이렇게 잡으면 이런 느낌이 아니야. 이렇게 잡아. 그래야 간 상태에서 올라가서 받쳐주고 떨어질 수 있어. 다시 한번. 하나, 둘, 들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렇지. 그런 느낌. 이게 계속 헤드가 떨어져야 돼요. 어차피 로테이션이란 거는 올라간 상태에서 떨어져도 몸이 회전하기 때문에 로테이션이 된단 말이야. 자, 다시 잡고. 다시 하나, 둘, 들어. 그렇지. 그래야지 우리가 원하는 푸시 드로우가 계속 날 수가 있어. 그래서 그립이 처음에 잘 잡혀야 돼. 그립이 잘 잡혀야 우리가 그 다음 동작들이 이어질 수 있어. 지금도 언더로 잡았어. 그렇지. 그거 계속 신경 써야 돼. 안 그러면 우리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해야 돼. 어색할 거야. 처음엔 어색하고 아, 뭐 뭔가 이상 있고 한데 그래야 코킹이 제대로 된 각도로 올라갈 수가 있어. 다시 잡고, 자, 회전 up. 하나, 둘, 밑으로. 그렇지. 오, 잘한다. 하나 더 치고 우리 저 유틸리티 한 번만 쳐보자. 하나 더. 요거도 또 집중 안 하니까 이렇게 잡아. 요렇게. 그렇지. 잡고. 당분간은 좀 그렇게 잡아. 너무 올라가면 선생님 다시 바꿔줄 테니까. 다시 잡고. 그렇지. 자, 어깨로 밀면서 up. 밑으로. 한 번 더. 지금도 다 옆으로 내려오는 거. 이렇게 치는 거. 이 상태에서 헤드가 계속 봐야 돼. 하나, 둘. 그렇지. 자, 빼. 자, 드라이브 한번 보자. 아, 유틸리티.
아, 들어가, 들어, 들어, 들어. 그렇지. 들어 잘 걸리고. 한 번 더. 잡고, 자, 하나, 둘, 들어. 그렇지. 잘 친다. 유틸리티 잘 치네. 계속 포지션 잡고, 됐어. 자, 시작. 하나, 둘, 요런 느낌으로 잡고, 둘, 응, 괜찮아. 한 번 더. 그 어색한 느낌이 편해질 때까지 계속 해야 돼. 자, 하체 잘 돌고. 자, 지금도 봐봐. 지금과 칠 때 얘를 팔이라는 애는 그렇게 높을 필요가 없어. 얘를 뭐 이렇게 가지고 막 높은 데서 떨어진다고 어깨까지 막 몸까지 펴가면서 올라가면 우리가 기준점이 깨져버려. 그러면 내려올 때 내가 다시 내려가야 돼. 그러면은 보통 높낮이가 생겨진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공을 제대로 된 컨택을 할 수가 없어. 축이 깨지지 말고 이 각이, 어드레스 각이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유지가 된 상태. 그 상태에서 하나 올라가는데 봐봐. 선생님 어깨가 막 이렇게 되지 않을 거야. 그냥 이 상태에서 올라갔다가 그냥 툭 떨어지는 거야. 이 높이에서 그냥 올라갔다가 여기서 뭔가 몸이 이렇게 펴지고 때리는 게 아니야. 그냥 이 높이에서 떨어져야지 우리가 바닥을 쓸면서 내려올 수가 있어. 오케이? 팔 높게 들 필요 없어. 여기서 요거면 돼. 손 그냥 딱 코킹만 하면 돼. 그리고 나서 회전하면 자연스럽게 이게 들어오고 그 상태에서 떨어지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나서 딱 들어가면은 공이 들어올 때 스핀이 딱 될 거야. 다시 잡고. 자, 하나.
그냥 잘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어? 공은 왼쪽 눈에 있어야 돼. 왼쪽. 길어지니까. 스탠스 조금 넓어지고 이제 그 상태에서 자, 회전 up, 회전 up. 그렇지. 조금 더 뭔가 아직은 뭐 팔이 좀 이렇게 막 들리는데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뭔가 이 어깨가 막 들 정도로 하지는 마. 그 정도로 하지는 말고 지금도 보면은 봐봐, 왼발이 팔로 계속 들리는 거야. 왼발이 팔로 들리지.
들리면 안 돼. 나중에는 우리가 up down을 쓸 거면은 엉덩이 쓸 거야. 엉덩이. 스쿼트 하듯이. 웨이트 스쿼트 하듯이 그거 할 거니까 준비. 자, 그대로 회전 up. 자, 들리지 말고 그냥 던지고 탕. 오케이. 끝까지 회전은 해야지. 그래도 끝까지 회전은 해야지. 다시. 자, 회전 up. 하나, 둘, 골반. 그렇지. 끝까지 회전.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쳐야지 힘을 안 들이고 우리가 멀리 칠 수 있어요. 계속 강조한 선생님이, 자, 그립, 어드레스, takeaway 요 3대 요소는 우리가 깨지면 안 돼. 기본에서 깨지는 스윙은 그냥 가만히 있는 공 친다고 해가지고 손을 들어서 그냥 돌려가지고 탁 치면은 당연히 쉽겠지. 근데 정확도라든지 거리가 우리가 생각했던 만큼 나가거나 올바르지가 않아. 항상 우리는 몸을 가지고 이용을 해가지고 채를 던질 줄 알아야 돼. 기준을 두고. 오케이? 자, 다시 준비. 오케이. 네. 자, 천천히 위로. 하나, 둘, 다운. 그렇지. 손목을 놓으지 마. 드라이브 한번 쳐봐. Good. 한 번 더. 나쁘지 않아? 자, 몸 좀 더 돌고 모양 만들고 탕 피니시. 우리가 일단 틀이 만들어져야 거리를 좀 낼 수가 있어. 다시 잡고. 자, 지금도 언더그립이야. 오케이. 자, 그대로 회전 up, down. 지금 다시. 자, 어색하지? 그지? 맨날 돌리다가 안 돌리니까 손목 돌리다가 잡고 하나, 둘, 그렇지. 이 느낌. 그 상태에서 스매시야. 이쪽으로 떨어져. 그냥 몸 돌아가. 몸 도는데 떨어지면 얘가 자연적으로 떨어져서 올라갈 때 맞고 여기서부터 몸 회전 쭉에 의해서 얘가 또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여기서 턴다. 쭉 올라갔다가 자, 다시 자, 테이크백 가서 올라갔다가 이쪽으로 탁 털어줘. 어깨가 떨어지지 말고 갔다가 팔만 탁. 그렇지. 자신 있게 탁. 이 느낌. 자, 하나, 둘, 탁인데 회전하면서 돌면 얘가 자연스럽게 스퀘어로 들어와서 올라가면서 맞고 이렇게 들어가. 오케이?
잡고 한 번 더 집중하고, 집중하고. 지금도 다 세는 이유는 단 하나야. 이거 안 하는 거야. 집중 안 하는 거야, 진우 지금. 그치, 우리 이거 알려준 거는 해야겠지? 네. 그지? 응. 다시. 그리고 그립 모양도 모양도 어느 정도 지금 만들었지? 그렇지. 그래서 여기랑 요 중간에 요 딱 말아 딱 이렇게 이어지는 요 중간 포인트랑 여기랑 해가지고 그냥 다 펴야 돼. 언제? 네가 던져놓고 코킹을 하는데 얘가 제지만 해줄 뿐 내가 이 상태에서 회전이 되면 자연스럽게 여기서 딱 걸리는 거야. 오케이? 자, 어깨 돌려봐. 잡고. 자, 회전 up, 밑으로. 오케이. 자, 조금 더 채찍질한다는 느낌으로 지금도 안쪽, 지금도 안쪽, 지금도 안쪽이니까 계속 저쪽으로 빠지는 거야. 다시. 그립. 진우는 선생님이 숙제 내줄 거야. 다음 시간까지 요거 계속 이렇게 잡지 않고 이렇게 바꾸는 거야. 그래서 오늘 요거 3포인트 알려준 거 있지. 얘네 꼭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 자, 그렇다고 해서 얘로 힘을 줘서 올린다? 아니야. 그거는 아닌데 그 상태에서 내가 몸으로 리드해서 딱 뺐고 여기서 코킹했고, 그지? 여기서 딱 한 상태에서 코킹 딱 했어. 했으면 여기서 코킹한 걸 여기서 받아주는 역할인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다음 시간부터 선생님 손가락만 볼 거야. 오른 손가락. 얘가 잘못돼 있으면 그때는 혼나는 거야. 알았지? 준비. 잡고 시작. 다운. 그렇지. 자, 미스가 나도 우리가 할 거는 알려준 거는 다 하고 스윙을 해야지 그나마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당연히 우리가 이 2초도 안 되는 스윙에서 모든 게 다 완벽하게 들어가면 너무 좋겠지만 조금씩은 실수가 날 수 있어. 왜? 우리가 아직 습관화 안 됐잖아. 그지? 이 스윙이 아직 내 거 안 됐잖아. 그지?
일단 업체 전화해가지고 조금만 해보고 얘기하자.
근데 내가 계속 이게 습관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야. 노력하고 다.
수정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못 치는 걸로 뭐라고 하지는 않는데 알려준 거를 안 하면은 이걸로는 혼날 거야.
딱 치고 나서 화면을 보면 아, 이게 멋있다.
알았지?
막 이렇게 돌아가니까 내가 어디로?
다시 준비. 집중해. 샷 하나 해도 집중하고. 하나, 둘, 다운. 그렇지. 다시 집중 잘하네. 다시 잡고. 회전 up. 다운. 몸 리드하면서, 오, 그래도 나쁘지 않아. 스윙. 다시. 오케이.
갑자기 13,000원을 입금하시면
자, 제자리에서 그대로 회전 up. 제자리 회전 up. 다운. 오케이. 약간 좀 손이 적긴 했어도 그래도 나쁘지 않아.
뒤에 갑자기 제가
그거 됐어요.
네, 느낌이 좀 4만
자, 다시 준비. 빈스윙 한번 해보자. 지금도 안 이야. 자, 이거야. 오케이. 자, 어깨로, 양 어깨로 밀면은 처음에는 헤드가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못 가잖아. 일자로 가려면 요렇게 나와야 돼. 살짝 뜨지. 그만큼 내 우측 어깨 약간 뜰 거야. 약간. 막 근데 억지로 팍 이렇게 뜨는 게 아니고 요렇게 가놓고 회전 코킹 다운. 오케이? 자, 여기가 높을 거야. 준비 시작. 하나, 둘, 다운. 지금도 손가락 힘주지. 그러니까 선생님 들 때 무겁지. 다시 잡고, 자, 그대로 회전 up, down. 진짜 여기서 얘가 딱 이렇게 네 뒤로 올라가야 돼. 승목은 뒤쪽으로, 승목은 우측, 승목은 뒤쪽으로 채가 올라가야 돼. 자, 하나, 같이. 자, 여기서 우측 승목은 뒤쪽으로 채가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자, 요런 느낌이야. 얘 꽉 잡으면은 안 돼. 자, 다시 준비. 잡고 시작. 하나, 둘, 다운.
안 받으시고
어차피 그리고 나서 내가 이쪽으로 올라간다고 해도 내 명치가 바라본 쪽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야. 어차피 명치 앞에서 올라간 거야. 그 상태에서 그냥 밑으로 떨어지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잡고 시작. 하나, 둘, 회전, 다운. 그렇지. 그래서 자신 있게 이쪽으로 올랐다가 우리가 이쪽으로 내리는 거야. 다시 잡고 준비 시작. 하나, 둘, 회전, 다운. 오케이. 한 번 더. 잡고 시작. 하나, 둘, 다운. 자, 공 한번 쳐보자. 자, 회전 up, down. 오케이. 자, 지금도 낮아. 너무 낮아. 어깨 리드가 아니야. 몸 리드로 가야 돼요. 상체 리드. 다시 준비. 상체 리드. 팔로 너무 많이 들려고 하지 말고 그냥 딸깍만. 땅. 오케이, 한 번 더.
봐. 내가 얘를 자, 하프 스윙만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1번, 그지? 자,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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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쭉 들어가면서 2번, 그리고 그냥 3번 이쪽으로 내린다. 하나, 둘, 셋. 그냥 요런 느낌. 하나, 둘, 셋. 요런 느낌. 그래야지 내가 얘를 가지고 넘어가서 던져도 몸이 회전을 하면서 넘어가니까 잡은 상태에서 자, 회전 쫙 쭉 들어가서 어깨, 자, 하나, 둘 해야지 내가 이렇게 일자로 좀 더 보낼 수 있는 하프 스윙 그냥 가볍게 쓱, 툭 그냥 요런 느낌. 오케이? 오른손 또
이거 아니에요?
올려야지. 그렇지. 어디 잡는다 그랬어? 엄지 바깥쪽. 지금 너 중앙 다 잡고 있지.
그래요?
그렇지. 요런 느낌. 근데 얘로 가져가는 거 아니야. 얘가 올려주는데 가서 얘가 올려주는데 요런 느낌으로 가지고 가는 거야. 떨어지지 않게. 오케이, 요런 느낌. 그래서 자, 1번, 2번, 3번 요런 느낌으로 떨어질 거야. 준비. 하나, 둘, 오케이. 자, 아직은 선생님이 딱 봤을 때 아직은 안쪽으로 빠져 얘가. 자, 한 번에 뭔가를 잡지는 않을 거야. 그지? 어차피 어려워. 어려운 거라서 기존의 습관도 있고 어려운데 얘 손 있잖아. 어드레스 그립. 선생님이 요거랑 takeaway만 좀 볼 거야. 다음 시간에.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아마 비슷한 거 했는데 저번 시간 거 보면은 왼손 그립 끝도 했었네 저번에. 그지? 자, 이번에는 takeaway까지 했으면은 저번에 왼손 그립 끝 했잖아.
네.
이번에는 오른손 엄지, 검지 언더로 안 잡는 거야. 언더로 안 잡고 여기다 적어 놓으면서 할게. 적어 놓으면서. 그리고 여기 3포인트 잊지 않는 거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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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포인트 기억하고, 그리고 테이크 백까지. 테이크 백 어깨로. 자, 이거 그렇게 적어 놓을 테니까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해보자. 연습하고 연습 열심히 하고 다음 시간 왔는데 그립 이거 안 되시면 혼나는 거야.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